네 번째 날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하면서 우리 이런 그 마음 가운데 영혼을 향한 그런 사랑이 더 모아지고 또 하나님에 대한 특별한 그런 사랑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 1장 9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야고보서의 말씀은 새롭게 믿음을 믿는 그런 사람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기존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말씀이 기록되어졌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가질 때 신앙의 완성을 향해서 나갈 때 우리가 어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렇게 이제 그런 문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마음을 열고 내가 신앙생활을 계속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완성의 모습으로 나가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느냐, 그런 것을 배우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잘 받으면 좋죠. 무엇이라고 하나요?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빌 하이베스 목사님이 쓴 사랑하면 전도합니다 라는 그런 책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네 번째 장에 있는 그런 그 제목은 먼저 들어줘라 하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이 윌로크릭 교회에서 경영팀에서 새로운 사람을 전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의논을 하다가 세 가지 방법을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참 놀랍죠. 이 세 가지 방법이 그냥 전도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성공하는 그런 방법, 인생을 풍성하게 사는 그런 방법, 인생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과 좋은 그런 관계를 맺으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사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그 내용들을, 그 정리된 내용들을 잘 우리가 받으면 좋죠. 첫 번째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내용은 좋은 인상을 심어줘라. 다른 사람에게 그 생활 깊이 들어가서 좋은 인상을 심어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도하기에도 필요한 것이고 우리의 그런 인생 가운데 정말 정말 좋은 친구를 만들며 함께 일하는 동역자를 만들며 인생의 동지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그런 일이지요. 마음속에 꼭 새겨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어야 된다.
내 잘생긴 얼굴, 이쁜 얼굴, 이걸 가지고 좋은 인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구나. 할렐루야. 우리 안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다. 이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거기에 선한 양심과 반듯한 그런 삶과 정직한 그런 그 말과 이 모든 걸 통해서 야, 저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네. 저분의 그런 삶 가운데 특별한 뭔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다. 이제 이런 인상을 주게 되면 우리가 이제 전도할 때, 관계를 맺을 때, 좋은 친구를 만들 때 너무너무 이제 좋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누는 그런 내용입니다. 무엇이라고요? 다른 사람의 그런 이야기를 먼저 이제 들어줘라 하는 그런 그 내용이에요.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어줘야 된다. 먼저 들어줘야 된다. 접근의 힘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다고 합니다. 이걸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접근의 힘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접근하지 아니하면 힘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이 접근하지 아니하면 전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접근하지 아니하면 영향력을 끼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간절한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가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 세상 가운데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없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 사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저 사람이 이 생애 가운데, 인생 전체 가운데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네. 그런 걸 느낄 때가 있다는 거죠. 어떻게 얘기했어요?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접근해야죠. 접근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죠. 접근하지 않으면 기회가 없는 것이다. 나에게도 기회가 없는 것이지만 저 사람에게는 절실하게 생명에 대한 그런 문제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런 문제인데 저 사람에겐 기회가 없다. 그럴 때 얼마나 심각한 그런 문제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락한 장소, 나를 보호하는 그런 장소, 내가 좋아하는 그런 사람과의 그런 그 만남, 그것보다는 그냥 부산한 자리, 부산한 식당, 또 길거리, 이런 데 가서도 기분 좋게, 기분 좋게 자꾸 노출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만 만나면 주변의 사람들은 다 교회를 다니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변 사람들은 다 교회 다녀요. 통계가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통계는 아무리 많이 잡아도 15%를 넘지 않아요. 정말 정말 많이 잡으면 20%를 넘지 않아요. 우리 주변에는 80% 사람, 원래 정상적으로 만나면 80%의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모릅니다. 평생 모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다 교회 다니는 것 같아. 전도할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왜요? 내 인간관계를 그렇게 했다는 거죠. 접근의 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은 쪽으로 인간관계를 계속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편한 쪽으로, 내가 이해하기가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간다는 거죠. 그건 괜찮아요. 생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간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 마지막 영향력이거든요. 영향력을 끼치는 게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마지막의 행복이에요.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다 이야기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그거를 풍성히 나타내길 원하는데 접근의 힘을 잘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접근한다면 뭘 해야 돼요? 접근하면 친분을 써야 되는 겁니다. 친분을. 따뜻한 눈길 딱 가지면서 좋은 그런 태도를 가지면서 다른 사람과 친분을 잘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깊은 대화를 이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깊은 그런 대화가 됩니까? 마음이 활짝 열리고 어떻게 하면 깊은 그런 대화가 이어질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잘 쉽진 않죠. 친분 갖는다고 뭐 금방 마음을 확 열고 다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필요하면 찾아가고 그 사람이 필요하면 섬겨주고 도와주고 또 필요하면 나의 간증의 이야기 또 할 수도 있고 여러 방법을 쓸 것인데 이런 세세한 방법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사람마다 기질마다 환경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친분을 잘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능한 한 공통 관심사를 잘 갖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공통의 관심사는 뭐냐? 저 사람은 어떤 얘기를 할 때 좋아하냐? 어떤 얘기할 때 마음이 더 열리냐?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대부분 우리는 한계를 느끼죠. 아, 이 사람하고 안 맞네. 이 사람은 좀, 성격이 좀 특이하네. 그래서 안 맞는 거 이제 발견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극단적인 포용력을 가져라. 이 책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그런 포용력. 특이해도 받아줘라. 이상해도 받아줘라. 현대인 중에는 이상하지 않은 사람이 없거든요.
저는 제가 성격할 때 제 성격이 너무너무 평범한 거예요. 너무너무 정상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목사님 특이하시네요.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일반 사람이 볼 때는 특이할 수 있죠. 그런 가능한 저는 신앙적으로 성경적으로 하나님적으로 맞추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는 굉장히 정상이에요. 근데 가끔 아들도 그렇게 이야기할 때 있어요. 아빠는 그렇게 야 ultra conservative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무슨 소리? 나는 성경적으로 잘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 좋아하시는 마음을 가지려고 그러는데 이 세상의 흐름을 나는 반대하는데 그걸 ultra conservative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로 사람을 볼 때는 자기 관점에서 보면 다 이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이상한 거를 이질감을 느끼지 않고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극단적인 포용력을 가져라. 누구든 내가 포용하겠다. 이런 마음을 이제 갖고 접근하면서 친분을 쌓아가면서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이제 기회를 갖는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그런 때를 한번 이제 갖는 거죠. 그렇게 친분을 가지고 마음이 열리면 정말 심각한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한번 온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잘 이야기하면서 전도의 힘을 이제 발휘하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 왜 이렇게 우리가 다 양보하고, <laughs> 왜 우리가 이렇게 왜 우리가 다 포용해야 되고, 왜 들어줘야 되고, 왜 접근해야 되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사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누구를 사귈 때 사귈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누구를 사귀면 좋겠어요? 예의 바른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성실한 사람, 그리고 사회에서 잘 나가는 사람 사귈 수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누구예요? 그런 사람이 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뭐 정치인들도 있고 정치인 중에서도 성실해가지고 정치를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반듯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일부러 피하거나 그 사람들의 그런 단점을 아주 지적하시고 그냥 책망하시고 예수님이 누구한테 갔어요? 세리와 창녀들과 죄인들에게 간 거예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에게 딱 간 거예요. 그리고 교제하니까 사람들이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왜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예수님이 지내냐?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이게 뭡니까? 예수님이 벌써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을 한 거죠. 내가 아니면 복음을 듣지 못할 사람, 내가 아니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사람, 이 사람들을 나는 만나준다. 친분을 쌓는다. 같이 밥 먹는다. 같이 시간을 나눈다. 그러면서 열정으로 그를 이제 감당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함께 지내주면서 함께 하나 되면서 이 시간을 보내주니까 그들에게 그런 그 마음이 열린 거죠.
주님은 항상 이 시선을 과거보다는 미래에 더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미래에. 과거보다는 미래에 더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결국 변화될 것이다. 할렐루야. 미래를 바라보면 사람 관계가 참 새로워지죠. 저 사람은 지금 아유, 버릇이 없네. 참 태도가 나쁘네. 그런데 미래를 보면 그 사람이 변할 걸 생각하면 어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죠. 우리 주님이 이제 그 사람들의 미래를 보면서 그 사람들과 하나 되고 그렇게 나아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안 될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을 계속 접근하고 공통적인 관심사를 가지고 마음을 열고 이해해주고 오늘 제목처럼 들어줄 수 있다면, 계속 얘기를 들어줄 수 있다면 그 들어주는 관계 속에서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타이밍을 준다는 거예요. 심각한 이야기, 신앙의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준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바로 예수 천국 이렇게 나가면 아유, 그거 싫어하는 사람 많고 교회 다니십니까? 이러면 너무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받아주고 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계속 관계를 가지고 있으면 딱 하나님이 이게 타이밍을 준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마음을 열 수 있고 결정적으로 목장으로 데려올 수 있는 그 타이밍을 한번 준다는 거예요. 그 타이밍을 잘 잡아서 식사 한번 합시다. 초대 한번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될 때 이야기가 잘 전해진다는 거죠. 이 일을 위해서, 이런 일을 정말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과감한 일을 제껴놓고 내가 딴 사람에게 접근하겠다, 이런 결심이 한번 있어야 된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현대인의 삶이 바쁘거든요. 직장을 안 갖고 있는 사람, 별거 하는 일 없는 것 같은 사람이 더 바쁜 거예요. 그냥 모든 사람이 바쁜 거죠. 모든 사람 다 할 일이 있어요. 너무너무 바빠요. 오늘 하루도 보면 할 일이 많아요. 오늘 하루도 보면 뭐 어디 한번 놀러 가려고 그래도 준비할 것도 많고 말이에요. 누구 만나려고 그래도 어디까지 가야 되고요. 이 시간을 다 많이 쓰는 일들인데 그렇게 내가 하는 스케줄로 딱 정해놓으면 그런 시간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일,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일, 그것도 한번 밀어놓을 수 있고 나는 누군가에게 접근한다, 영혼을 찾아간다, 이런 거 마음이 있을 때 이 모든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단순히 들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를 해나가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그런 삶에 영향력을 주시고 또 가장 보람 있는 그런 삶으로 우리의 그런 삶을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만날 사람, 이 세상 가운데 아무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 아무도 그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지 않는다. 아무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 그 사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거예요. 우리의 자녀가 있는데 이 자녀가 아직 어린데 내가 아이 몰라, 나도 귀찮아. 그리고 자녀를 돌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이 너무 절실한 거죠. 근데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을 배치해놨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면 전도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아니면 접근하지 않는 사람, 내가 아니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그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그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딱 맞춰서 네가 해야 된다. 네가 접근해야 된다. 네가 가서 들어줘야 된다. 네가 가서 마음을 열어야 된다. 이런 사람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내가 무시하면서 아이 몰라 그러면 사람이 죽어가는데 하나님 마지막에 그 책임을 우리한테 물으신다는 거예요. 뭐 했냐 살면서 이거 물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잘 돌아보면서 야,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구나. 이 복음의 역사가 나를 빼면 진행이 안 되는구나. 내가 반드시 움직여야 되는구나. 내가 반드시 접근해야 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에게 접근하고 또 연결하고 연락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또 함께 또 오겹줄로 나눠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고 먼저 주의 사랑과 은혜와 믿음과 영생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그런 사랑을 잊고 나서 주변을 돌아볼 때 우리의 그런 주변에 내가 아니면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 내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 내가 아니면 기도해주지 않는 그런 사람, 아무도 기도해주지 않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깨닫고 하나님 주신 그런 사랑 가운데 접근하고 접근의 힘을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가운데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풍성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랑 가운데 영향력을 풍성히 나타내며 하나님 앞에 보람있고 기쁘고 은혜롭고 소망스러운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예수님처럼 바꿔주셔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갖게 해주시고 변화될 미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월요일을 맞이하면서 오늘도 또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모든 내용들 다 들어주시고 우리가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다 우리와 연결시켜 주시고 또 전도의 그런 역사를 풍성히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그런 삶이 하나님 앞에서 부흥되는 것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열정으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때마다 우리 직장일과 사업일과 가정일과 모든 일들이 다 평강하게 하시고 잘되게 하시고 형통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은혜를 입으며 주의 사랑을 입으며 모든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